제가 도와드릴게요. 새롭게 탄생하리. 입력.
천사 고마워. 서고 들려? 운명의 하모니! 파괴!
그분의 가호.
아, 악이여! 떨어져줘!
회개는
침묵의 시작. 파멸을 보가라. 구제, 이제 사라져라. 파멸을 맞이하라. 이 검으로 악을 멸하겠어.
바람을 두른 관은 제가 도와드릴게요. 나아질 것. 은하의 조율. 입력.
함께 그림의 경지. 인생은 이걸로 됐다지. 화려함을 보여줄게. 승리는 내 거야. 이것이 예술의 완성. 내 거야. 이렇게.
마음의 시작.
팡! 먹물이야.
새롭게 탄생하리. 입력.
함께 그림의 경지. 어? 인생은 이걸로 됐다지. 나한텐 다 보여. 내 매력에 빠질 거야. 영광의 축배를. 이쯤이야. 덤벼. 새로운 파도의 도래. 빠르게. 함께 들어가시죠.
은하의 조율. 입력.
새로운 영감. 색다르게. 인생은 이걸로 됐다지. 파티를 시작할까? 승리는 내 거야. 응? 몬텔리의 이름으로. 이렇게 탕! 날 따라와 줄래?
운명.
제가 도와드릴게요. 새롭게 탄생하리. 입력.
함께 새로운 영감. 색대로 인사는 이걸로 됐다지. 내 매력에 빠질 거야. 승리는 내 거야.
은총.
응? 몬텔리의 이름으로. 조용. 함께 들어가시죠.
어? 입력. 굴복하지 않아.
함께 들어가시죠. 새로운 영감. 인사는 이걸로 됐다지. 어디? 저항해봐. 파티를 시작할까? 날 따라와 줄래? 영광의 축배를.
하늘의 계시. 죄여.
응?
씹소서.
무리하긴. 이것이 예술의 완성. 함께 들어가시죠.
새롭게 탄생하리.
함께 들... 그림의 경지. 야, 색대로 인사는 이걸로 됐다지. 화려함을 보여줄게. 승리는 내 거야. 새로운 파도의 도래. 운명이 널 내 앞에 데려왔고.
제가 은하의 조율. 인.
천사 고마워. 들려? 운명의 하모니. 인명.
그분의 가호. 회개는
침묵의 시작. 돌풍의 정화. 뒤덮는 파도. 구제. 파멸을. 말끝이 긁혔을 뿐이야. 사죄. 이제 바람이여. 휘몰아쳐라!
어?
이것도 시련이야. 바람을 두른 관은.
드넓은 바다에 잠들었습니다.